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팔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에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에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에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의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팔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감사가 넘치는 귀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둘로 나눈다, 나눠본다면 먼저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은 풀무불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고, 이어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타락과 심판에 관하여 말씀합니다. 특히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은 단 한 명의 의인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위로부터 아래까지 총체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이스라엘을 강조합니다. 먼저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은 풀무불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풀무불은 찌꺼기를 제거하고 순수한 금속을 얻기 위한 방법인데, 여기서는 그러한 정련을 위한 것이 아닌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한 풀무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있어 찌꺼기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풀무불 가운데 있는 놋이나 주석, 쇠의 납 그리고 은의 찌꺼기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찌꺼기를 한꺼번에 풀무불 가운데 넣고 불로 녹이듯이 이들을 진노의 불로 예루살렘 가운데서 녹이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찌꺼기요, 예루살렘은 그 찌꺼기를 태우는 소각장임을 보여줍니다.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타락과 심판에 관해 말씀합니다. 재련에 실패한 찌꺼기 예루살렘의 절망적인 모습을 본문 이십사 절에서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으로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대 시대에서 비는 매우 중요한 자연 현상이었습니다. 비는 생명과 풍요를 상징했습니다. 그 당시 가나안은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거의 전적으로 하늘의 비에 의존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때를 따라 내리는 비는 여호와의 축복이었지만 가뭄은 그분의 징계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에 따른 결과로 나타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이 진노의 날의 비를 얻지 못한 땅이 되었다는 것은 그들이 그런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배반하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피 흘림과 우상숭배로 가득했던 예루살렘, 그런 예루살렘을 바로 세워야 하는 지도자들, 곧 통치자, 선지자, 제사장, 고관들. 문제는 그런 그들이 오히려 죄악에 더 깊이 물들어 악을 행하였음을 에스겔은 그들을 집단적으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이십오 절은 예루살렘의 통치자들의 죄악을 고발합니다. 그들은 먹잇감을 뜯는 사자처럼 자신이 보호하고 돌봐야 하는 백성들을 도리어 자신의 먹잇감으로 삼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의 책임은 망각한 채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의와 불법으로 억압하고 착취하며 그들을 고통 가운데 처하게 만들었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보를 그 가운데 많게 하였으며, 다시 말해 무리한 세금 징수, 감금, 그리고 전쟁으로 인한 그 백성들이 고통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은 제사장들의 죄악을 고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가르친 말씀대로 사는 삶의 모범을 보여야 되는 제사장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율법과 제의를 허무는 자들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허물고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가르치지 않았으므로 안식일마저 지키지 않는 백성들을 묵인하는 데까지 이르렀다고 말씀합니다. 백성들의 신앙을 견고히 세우고 공동체를 세워야 하는 그들이 도리어 허무는 자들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십칠 절은 고관들의 죄악을 고발합니다. 선지자는 통치자들을 굶주린 사자로 설명했다면 신하들은 불의한 이익을 탐하는 이리들로 말씀합니다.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백성들의 생명을 빼앗는 이리같이 불의한 이익을 얻기 위해 피 흘려 영혼들을 파멸하는 자들이라고 그들을 향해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은 선지자들의 죄악을 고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하는 선지자들이 왕과 고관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들만 골라 그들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가 하면 하나님께 받지도 않은 말씀으로 백성들의 죄를 덮어주어 그들의 재물을 갈취하는 등 거짓 예언과 거짓 환상을 전한 선지자들의 죄악을 지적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사회 각계각층의 지도자들로부터 착취를 당했던 백성들이 자신들보다 더 힘없는 사회적 약자들을 향해 또 다른 방법으로 착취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본문 이십구 절은 그러한 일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부패와 타락은 일부 계층에 제한된 현상이 아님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부패와 타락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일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심판의 위기를 직감하고 멸망을 막아보려고 나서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 본문 삼십 절은 그 멸망을 막기 위하여 나서는 단 한 사람도 발견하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결국 삼십일 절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당신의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셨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죄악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의 고귀함을 저버리고 하나님 없이 살아간 그 결과가 어떠한지, 바라기는 돌이킬 수 없는 자리에 처하기 전에 익히 돌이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고귀한 신분과 그 삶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땅의 교회와 주의 백성들을 위해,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연약함을 보면서 오늘 이 땅의 교회와 민족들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이 땅의 교회가 복음을 간직하고 그 복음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열매가 이 땅 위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떠나 그릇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